이제 캉구 점프는 기본 자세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앞을 보시고 네, 어깨 넓이로 벌리셨죠?
네. 네.
그리고 무릎을 다 펴지 않고 살짝 구부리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엉덩이가 이렇게 나가면 안 되고 엉덩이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그렇죠. 골반을 가운데 중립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저 복부가 수축이 돼요.
네.
그럼 어깨가 말리거든요.
네.
그럼 어깨를 펴시고 저 가슴 여시고 어깨 다운.
네.
시선은 앞에 보시고요.
네.
호흡은 편하게. 숨 쉬고 계시죠?
네.
후, 편하게. 네. 오, 잘, 그렇죠. 그러면서 코어의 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얘가 딱 조여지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아, 이 운동을 하면서 가장 어디에 중점을 줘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코어 전체와 내가 일직선으로 이 신발 자체가 교정 효과가 있거든요.
네.
뛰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네, 우리 천천히 걸어볼까요? 우리 기본으로는 항상 오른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네.
저랑 웜업부터 한번 해보실게요.
아, 네, 웜업.
네.
알겠습니다.
움직이는 거 좋아하시죠? 네, 가볍게.
네. 아, 뭐 이것쯤이야.
와우. 아우, 쉽죠?
웜업이니까, 그쵸?
그렇죠. 자, 우리 옆으로 가면서 네, 네, 저 허리 펴시고, 네, 셋, 저 이런 건 웜업이에요.
아, 어허! 아, 이 웜업.
가볍죠? 네, 가볍게, 둘, 네, 이렇게 딱딱하게 두 번, 두 번, 짝, 두 번, 짝, 두 번, 헤이, 헤이, 헤이.
어허. 두 번. 번. 짝, 두 번, 짝, 세 번, 세, 두 번. 아, 내 스타일이다, 이거. 자, 잘한다.
자, 이거 너무 쉽죠?
네, 쉬워요.
자, 어깨까지.
아, 오케이.
가볍게, 가볍게.
아, 이게 몸 풀어주는 거예요, 그냥?
한 번씩. 그렇죠.
오.
조금 준비 운동은 하셔야죠.
야, 이 캉구 점프는 스트레칭도 진짜 특이하네, 그렇죠?
셋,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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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와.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셋. 한 번씩 크게, 크게, 한 번, 크게.
그게.
우리 가볍게 뛰어볼까요? 하나, 둘. 네, 웜업 굉장히 짧게 했어요.
아, 이게 짧게 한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가볍게. 네. 그렇죠.
네.
나. 우리 캉구 점프에는 캉구 파워라는 게 있고요.
네. 네.
캉구 댄스가 있고, 캉구 킥앤펀치가 있고요. 캉구 부츠캠프가 있고, 이제 근력 운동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디스커버리라고 어린이들용도 있어요. 근데 오늘 혜지 씨랑 저랑 할 거는 캉구 파워와 캉구 댄스를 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또 이 안에도 굉장히 프로그램들이 많네요.
네네네네.
아니, 이 운동은 언제 우리나라에 도입이 됐나요?
한 2년 전에 들어왔고요. 아직은 생소한 운동이긴 한데 신어보신 분들은 다 매력을 느끼시는 중이라 혜지 씨도 금방 따라하고 재밌다고 느끼실 거예요.
오, 이제 앞으로 핫해질 운동이네요, 캉구 점프.
네. 네네네. 그걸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아, 기분 좋다!
네.
나 한번 가보시죠.
<laughs> 네네.
웜업부터 지금 땀도 흠뻑 젖었고 지금 매력을 훨씬 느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빨리 한번 가르쳐 주세요.
혜지 씨가 좋아하는 댄스부터 해보죠. 우리 네.
아, 댄스요? 댄스부터.
네네. 자, 우리 오른발 먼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누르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오른발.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몸치도 따라 할 수 있고요.
네.
박치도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전 몸치, 박치 다 아니라는 거.
네. <laughs> 한번 볼게요.
자, 네.
네.
손허리 하시고 얘는 V-step이라는 동작이에요.
손, 네. 네.
V-step은 앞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하나, 둘, 오, 진짜 잘해.
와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손까지 가볼까요? 오, 이건 바로예요.
네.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에이, 셋.
야하!
오, 진짜 너무 잘하시는데요?
깨구락지 같지 않아요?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맘보라는 동작으로 오른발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네.
저 왼발은 가만히 두시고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저 무게중심을 같이 갔다 오셔야 돼요.
이게 이름이? 이게 이름이 뭔가요?
맘보예요.
만보.
맘보, 맘보.
뜻이 뭐예요, 만보?
맘보 춤 있죠? 빰빰빰. 그래, 이거예요. 네. 그거를 뛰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오, 진짜 잘하시는데요?
이제 체력이 좀 좋아졌거든요.
네. 자요. 아까 V-step 기억나세요?
네.
둘, 준비, 시작. 팔. 맘보, 시작. 맘보!
짜! 짜!
맘보!
짜! 한번 저 잘했죠?
와, 진짜 잘하셨어요. 와, 진짜 잘하시는데요? 야, 진짜.
찾았다. 벌써 찾았다. 내 운동 벌써 찾았다, 진짜로.
<laughs> 네, 이제 시작이라는 거.
아, 이제 지금.
네. 그 다음에 이게 진짜 몸치가 아닌지 볼 수 있어요.
아유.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두 번씩도 뛰실 수 있겠죠? 두 번, 두 번. 그렇죠. 두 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네, 힘 주시고, 네.
에?
다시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에?
한 번, 한 번, 두 번.
뭐예요, 이게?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그렇죠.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
한 번, 나 잘 뛰죠?
두 번. 너무 잘하신다.
아.
네, 이번엔요, 이걸요.
이건 이름이 뭐예요?
크로스로 가는 거 안 끝났어요.
이거 안 끝난 거.
네네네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다시. 아른발.
아, 자, 다시.
네. 하나, 둘.
한 번, 위, 시.
준비, 시작. 한 번 크로스, 두 번. 뒤로 크로스. 오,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박스. 두 번. 두 번. 그래서 앞을 보시고 코어를 잡으셔야 된다라는 게 이렇게 흔들리면 불안해지죠. 호흡하시고.
마시고.
네. 좋아요.
와, 이거 진짜.
다시. 이번에 이 세 개를 연결해 볼까요? 준비. V-step. 하나, 둘, 맘보!
야! 야, 하, 아하, 아하!
맘보! 자, 옆으로 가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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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박스! 가죠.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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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이게 한 번이에요.
아, 그죠?
아니, 움직이셔야 돼요.
아, 움직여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잠깐. 쉬고 싶은데? 자, 둘, 네.
그렇죠? 둘. 다시.
네.
자, 오른발, 오른발.
이게 한 번이에요?
준비, 준비, 준비. V-step, V-step.
V, V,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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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맘보, 맘보. 자, 옆으로.
아, 아,
하나, 둘, 하이, 제자리!
잠깐만.
제자리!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자, 어디가? 자, 죄송해요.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계속 움직이셔야죠.
아, 그래요.
네. 그렇죠.
아, 나는 초보자잖아요, 제가.
네. 셋.
근데 또 따라가려다 보니까 여기 지금 담이 걸려가지고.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아, 이거를 우선 그 점핑이랑 약간 비슷하네요, 이게.
네. 맞아요. 점핑 운동보다 조금 빠른 박자를 쓰기는 하거든요.
아, 그니까요.
네네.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그거는 이제 의지하는 곳이 있고 이거는 오로지 나만 믿고 가야 되는.
맞아요. 네. 네네네.
이거 겁을 먹으면 안 되겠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동하는 거는 제자리에서 잘 되셨기 때문에 제가 아까 그걸 한 거고요. 네, 잘하셔서 제가 아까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라고선 했는데 잘 따라오셨잖아요.
아, 미치겠다.
이제 네네네.
그럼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았나 봐.
잘하셨어요.
선생님으로 취직시켜주시면 안 되나요?
이제 아직은 <laughs>
아, 그래요? 아, 난감하네. 근데 이 땀 보이죠?
네.
지금 근데 전혀 안 힘들어요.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안 힘들어요.
재밌죠?
네, 재밌어. 제일 재밌어, 이거.
네네네. 근데 분명히 지금 말씀 기억하셔야 돼요.
기억할게요.
네. 우리 그러면 이번에 지금 배우신 거를 음악에 맞춰서 해볼까요?
난리 났다, 오늘.
네.
자, 음악 주세요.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가볼게요.
재밌다.
Go! 네. 맘보! 맘보! 우리 옆으로 Grapevine!
아, 재밌다.
Grapevine 박수! 돌리고, 돌리고, 왼쪽!
졸리가! 졸리가! 아, 저 왼쪽. 자, 왼쪽.
맘보! 맘보!
만보, 만보, 만보.
자, 우리 이쪽 갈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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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Grapevine! 두 번!
자, 자!
이쪽! 돌리고, 돌리고, 오른쪽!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끝난 거 아니에요? 아, 한 번 더.
아이, 계속 가셔야죠. 맘보!
아, 재밌다.
이쪽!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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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헤이! 헤이! 돌리고, 돌리고,
짜! 그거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왼쪽! 맘보!
짜, 짜!
이쪽! 네.
왼쪽, 자, 왼쪽!
하나, 박수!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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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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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네.
다요. 끝.
계속 해야 되는데.
아, 계속해요.
네.
이거, 이거.
네. 가볼게.
자, 우리 선생님 멋있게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같이 하셔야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같이. 한 번 더요.
준비, 시작! 둘, 허! 맘보!
아, 스트레스 확 풀리네.
옆에, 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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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헤! 야! 흔들고, 후! 흔들고. 그렇죠.
어때요, 어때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하신 게 캉구 댄스의 가장 기본 동작의 맛보기를 보여드린 거거든요.
아, 세상에, 이거 거의 하늘을 나는 느낌이라고나 할까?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느낌, 술 취한 느낌? 뭔지 아시죠? 술 취해서 정신이 나가 있는 느낌이에요.